어제 17절을 통해 보았듯이 하나님 우리 아버지는 이러저러한 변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절대 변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럼 신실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뜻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의 말씀인 야고보서 1장 18절입니다. 그는 뜻을 정하셔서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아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우리를 피조물 가운데 첫 열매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뜻을 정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뜻을 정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우연으로 흘러가는 것도 아니고 사탄의 뜻에 따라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사람의 꾀로 돌아가는 것도 아닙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이 정하신 뜻에 따라 흘러갑니다. 내가 살아온 지난 과거, 앞으로 다가올 미래도, 그리고 지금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도 모든 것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정하신 그 뜻에 따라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뜻을 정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정하신 뜻은 과연 어떤 뜻일까요? 그것은 바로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진리의 말씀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이를 믿는 자마다 죽지 않고 영생을 주시겠다는 바로 그 복음. 하나님의 뜻은 이 복음을 통해 우리를 낳으시는 겁니다. 다르게 표현하자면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복음을 통해 다시 태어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죽지 않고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저는 대학교 1학년 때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그때부터 바로 신학을 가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하나님은 저로 하여금 남은 4년의 대학을 마무리하도록 인도하셨죠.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는 않지만 저와는 함께 농구를 하며 지금도 굉장히 친하게 지내고 있는 고등학교 동창 친구들. 이 친구들은 저의 이 과정을 다 목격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각각 다른 반응을 보여주었죠. 법대를 졸업하고 바로 신학으로 전공을 바꾸는 저를 보며 이 새로운 도전을 응원해주는 친구도 있었습니다. 그래, 맞아. 너의 꿈을 쫓아. 너만 행복하면 된 거야. 난 기뻐. 반대로 물론 좋은 마음이지만 현실적으로 이 상황을 바라보며 저에게 조언을 해주는 친구도 있었습니다.
너 그럼 5년이라는 시간을 낭비하고 비싼 법대 학자금 대출밖에 안 남잖아. 그냥 일하면서 신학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우리가 인지하던 인지하지 못하던 모든 사람은 각자 삶의 뜻을 정합니다. 그리고 그 뜻에 따라 가치관이 형성됩니다. 저의 도전을 응원해준 친구는 개인의 만족, 행복, 꿈을 중요시 여기는 가치관을 가진 친구였고, 그 친구의 삶의 뜻은 후회 없는 삶을 살자라는 것이었습니다. 저에게 조언을 해준 친구는 돈, 사회 안에서 자리를 잡는 것, 집을 사는 것, 투자 등을 중요시 여기는 가치관을 가진 친구였고, 그 친구의 삶의 뜻은 안정적인 삶을 살자라는 것이었습니다. 각자 자신이 정한 뜻에 따라, 그리고 그 뜻에 맞는 가치관에 따라 저의 삶을 판단하고 응원 또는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한 삶의 뜻은 무엇인가요? 그 뜻에 맞게 형성된 가치관은 어떠한가요? 여러분들은 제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은 어떠할까요? 하나님의 뜻은 단순히 우리가 개인의 만족과 꿈을 이루는 것에 있지도 않으시고, 단순히 우리가 안정적이고 순탄한 삶을 사는 것에도 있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영생을 얻는 것에 있으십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시며 단 한 가지 뜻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는 것, 우리가 복음 안에서 다시 태어나는 것, 우리를 진리의 말씀으로 낳으시는 것. 이 뜻을 이루시기 위해 때로는 고통과 고난을 허락하실 때도 있을 것이고, 때로는 평안과 기쁨을 허락하실 때도 있을 것입니다. 잉태의 고통도 있을 것이고, 잉태의 기쁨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모든 삶이 끝났을 때, 우리가 이 고단한 삶의 희로애락을 다 지나고 났을 때 기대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전지전능하시고 신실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뜻만이 바로 설 것이라는 것이고, 그리고 이 뜻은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시는 것, 우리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어떠한 뜻을 정했나요? 그에 따른 가치관은 어떠한가요? 혹시 내가 정한 뜻과 하나님의 뜻과 다르지는 않나요? 어떻게 다른가요?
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일치하기 위해 내가 지금 해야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선하신 뜻을 정하시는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그 뜻이 이 세상을 통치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신뢰합니다. 그 뜻은 우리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 것이라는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어리석고 악하여 우리의 욕심에 따라 삶의 뜻을 정하고 그에 맞는 불안정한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 시간 회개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뜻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완벽한 순종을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Embrace Jesus, embrace people.